아, 진짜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솔직히 제 눈에는
예뻐요.
제로백 3.5초는 어떤 느낌인가요?
목이 없어지고요. 네. <laughs>
네, 일단 저는 지금 전차를 <clears throat> 10년 동안 몰았고 최대한으로 타려고 그랬는데 엔진 오일을 갑자기 새기 시작하면서 아, 이젠 차를 바꿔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죠. 그때 딱 TV에서 나왔던 게 그 EV6 후면에 있는 그 램프 디자인의 티저 광고를 봤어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저런 뒷라인을 본 적이 없는데 와, 저거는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 디자인을 보자마자 아, 바로 사전 예약을 하게 됐죠.
저는 일을 하면서 학교를 통학하고 있는데 보조금도 100% 받을 수 있어서 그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출고할 때 이제 2륜이냐 4륜이냐 고민을 되게 좀 많이 했었는데 4륜의 그 폭발적인 파워보다는 조금 더 오래 가고 그래도 후륜의 또 재미도 예전부터 많이 느껴봤었기 때문에 저는 EV6 롱레인지 어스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저는 선택할 때 그 구동력이랑 디자인을 보고, 그러니까 신혼여행 때 한번 빌려보니까 EV6가 괜찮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EV6는 이제 전기차를 처음 타다 보니까 제일 놀랐던 거는 이제 정숙성이죠. 아무리 뭐 고급 세단을 타더라도 그 특유의 그 엔진차들에서 느낄 수 있는 사운드들이 있는데 전기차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조용하고 그냥 집에 있다, 아마 집에 거실에 있다, 뭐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거주성이나 공간이나 그리고 또 쾌적하게 되게 조용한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대화하기도 너무 편하고.
그렇죠.
네, 크게 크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덜 싸울 것 같아요, 같이.
아, 그쵸.
<laughs>
<laughs> GT는 GT였다. 가속감에 이제 미쳤고요. 이게 내가 저 차를 추월해야겠다. 그런 추월할 게 있으면 이게 가속감이 조금 많이 좋고, 그리고 제동감은 내가 멈추고 싶을 정도까지 가다 보면은 잘 멈추는 것 같아요.
GT가 부러운 이유 중에 하나 그거예요, 브레이크.
그렇죠.
GT는 내 타봤을 때, 밟았을 때 잘 서요, 잘 서.
제가 거기에 반했습니다.
제로백 3.5초는 어떤 느낌인가요?
다 느끼시는 거겠지만은 이제 목이 없어지고요.
네?
이게 또 드리프트 모드라는 게 있더라고요. 해보면 엄청나다.
네, 엄청납니다.
이게 무섭을 정도로 얘가 날아간다.
네, 무섭기도 하지만 굉장히 출력이 세진다.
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솔직히 제 눈에는 디자인이 제일 예뻐서 EV6를 선택을 했고, 앉아있는 두꺼비 같이도 생겨서 뒤에부터 시작해서 되게 귀여웠고, 그다음에 EV6만한 디자인도 솔직히 없는 것 같고, 모든 게 좋았습니다. EV6는.
저는 종종 사이드 미러에 비춰지는 그 EV6의 리어 휀다 있잖아요. 되게 볼륨감 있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처음에는 진짜 예전에 포르쉐를 한번 잠깐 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리어 사이드 미러에 비춰지는 그 리어 휀다가 너무 아름다웠거든요. 근데 EV6도 그 사이드 미러에서 딱 보여지는 양쪽 휀다의 그 빵빵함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거기에 뭐 옵션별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그 IFS라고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어두운 곳에서 상향등을 켜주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마주하는 뭐 상대차를 피해서 그 부분만 피해서 뭐 전조등을 쏴주고 하는 기능들이 있는데 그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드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저는 앞에 라이트 부분 중에 데이라이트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제가 사전 예약을 하고 이제 저기 강원도를 가고 있는데 뒤에서 세상 못 본 데이라이트가 딱 두 개 옆에 딱 날개 모양 형상을 한 애가 <laughs> 막 달려오는 거예요. 도대체 뭐지? 뭐지? 그래서 딱 지나갔는데 EV6인 거예요. 근데 제가 사전 예약한 검정 GT-Line. 너무 이쁜 거예요, 그때. 와, 뒷모습도 얼마나 이뻐요. 그 딱 각지게 크게 라이트 들어오는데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쫓아가려고 미친 듯이 밟았는데 못 쫓아가겠더라고요. 저희 트림 중에 스웨이드 시트와 스웨이드 내장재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가 있죠?
GT랑 GT 라인이요.
그죠. GT랑 GT-Line 있죠.
네.
몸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특히 장거리 할 때는 그럴 때 몸을 잡아주니까 몸의 피로도도 덜하고, 단지 주의할 게 있다면 먹는 거, 음료 같은 거 흘리면 큰일 나죠, 큰일 나.
그죠. 제일 신경 쓰이죠. 그죠.
예, 그거 외에는 정말 스웨이드는 훌륭한 것 같아요. GT 라인이랑 GT는 차이가 있죠.
그렇죠.
GT 라인 같은 경우는 스웨이드 재질이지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돼 있어서 무중력 그 모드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트가 누워지는데 버킷 시트는
네, 아무래도 이제 등받이 조절만 되니까 의자 높이랑 그러니까 다 수동입니다.
옛날 방식, 옛날 차처럼 열심히.
옛날 방식에 다 그냥 이렇게 올리고, 예, 그냥 등받이만 되다 보니 이제 약간 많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아마.
여름철 통풍도 걱정되시죠?
그러니까 저희도 그게 걱정되긴 하는데 그게 너무 신경 쓰이진 않더라고요.
근데 통풍 시트 한번 경험해 보니까 못 빼겠더라고요.
아,
너무 훌륭하더라고요.
그죠.
아마 지금 제가 타고 있는 EV6 롱레인지 모델이 특히 19인치로 출고하신 분들이 가장 먼 거리를 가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20인치로 올라가니까 뭐 전비는 한 1 정도 더 빠지는 것 같았어요.
이게 사륜이냐 이륜이냐에 따라서 논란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전비는 이륜 사륜보다는 19인치냐 20인치냐 그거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9인치신 분들은 뭐 사륜이신데도 700까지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는 19인치로 출고했고 그다음에 순정인데 봄, 여름, 가을에는 550 이상 나오고요.
와, 훌륭하네요.
그리고 겨울에는 350밖에 안 나오는데
남들은 600, 700 타는데 나는 이거밖에 못하냐.
그죠.
GT는 타면 안 되는 건가?
GT는 울죠, 울죠. 진짜.
<laughs> 그런 생각이 들죠.
아, 완전 GT는 울어요. 분명 이제 저희가 좀 상온의 차를 출고를 했는데 했을 때는 한 350, 그러니까 주행 가는 거리가 357km까지는 나왔었는데 이게 점점 추우면 추워질수록 이게 점점 낮아지더라고요.
그럼 따뜻해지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는 얘기시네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렇게 믿고 있는 거죠.
네, 그래. 좀 더 얌전하게 운전하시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고요.
아, 그렇죠. 이제 GT 모드만 안 누르면 돼요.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저는 이제 21인치 휠이랑 브레이크랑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게 다른 전기차들 보면은 휠이 거의 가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GT 같은 경우는 다 오픈형이다 보니 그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세차하기 편하다.
아, 그렇죠.
그죠. 저도 세차 좋아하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laughs> 세차할 때 엄청 편합니다.
네.
그리고 상당히 가벼워요. 차 휠이 얇고 냉각 성능도 좋고 되게 가벼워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GT 라인은 후진할 때 후진 등이 일반적인 롱 레인지나 스탠다드랑은 다르게 생겼잖아요.
제가 정말 자부하는 부분이죠. 예, 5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해서 이쁘게 가로 5개가 딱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집중을 하게 돼요.
그래도 GT 라인보다는 그래도 스포티하게 생긴 GT가 낫지 않나.
생긴 거요? 생긴 거 똑같죠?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데요?
아, 범퍼 보면은, 범퍼랑 보면은,
뭐 사실 오너들만 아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죠. 아무래도 이게 그냥 이건 EV6.
예, 밖에서 보면 뭐 GT나 GT 라인이나 구분할 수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안 되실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 이게 배터리의 온도도 그렇고 최대 그게 주행거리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출력을 원하는 대신 주행거리 잃으신 거잖아요.
그쵸?
네, 출력을 버리시겠습니까?
<laughs>
주행거리 버리시겠습니까?
아, 두 마리 토끼는 버리기 싫은데 일단 저는 그래 아쉽지만 그래도 주행거리는 버릴 수 있다.
아, 예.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 정도 불편함은 감수할 수 있다.
네, 감수하고 타야 되는 차다.
좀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전기차 그 뒷자리에 아무래도 조금 따뜻한 열이 뒤로 넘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좀 춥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좀 종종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겨울에 그럴 만한 뒷다리를 태울 사람이 없어서.
2023년 <laughs> 모델 같은 경우에는 EV6의 배터리 preconditioning 모드가 들어갔거든요.
그죠? 네.
근데 지금 2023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미리 내비게이션에 뭐 충전소 목적지를 검색하고 가게 되면 알아서 배터리를 데펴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충전소에 가서 충전기를 물리면 사전에 배터리가 충분히 데펴져 있기 때문에 그 빠른 충전 속도가 바로 나오는데, 저희 23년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윈터 모드라고만 제공이 돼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조금 기아에서 많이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이전 차에도 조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 기능을 제공해 준다면 많은 오너들한테 더 사랑받는 기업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10년 만에 차를 바꾸고 세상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참 만족스럽고, 그래서 제 점수는 93점?
우와.
93점을 준 그 만족감은 일단 디자인이 저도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이 굉장히 일단 너무 조용해요. 조용해서 진짜 편안한 집에서 쉬는 느낌, 아까 말씀하셨던 그거를 저도 같이 느끼고 있고요. 그러면서 굉장히 만족스럽죠.
제가 생각하는 스탠다드의 점수는 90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스탠다드 치고 주행 가는 거리는 꽤 많이 나오고 그래도 15년 이상은 저 차를 끌고 다닐 거라 그래서 90점을 줬고.
아, 제 점수는요, 95점이고요. 그 95점을 준 이유는 아무래도 GT다 보니 그 출력과 다 이미지 디자인 그게 되게 좋아서 95점을 줬고요.
제 EV6의 점수는 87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일단 전기차가 주는 높은 토크감, 그리고 조용함, 더 가족들하고 많이 여행도 다닐 수 있고 아니면 친구들하고 뭐 골프 여행을 갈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